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올해 이제 마흔셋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서핑이 좋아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다가 지금 바다로 온 지 한 지금 칠 년 정도 됐고요. 네, 지금 서핑샵 고고비치 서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적인 그 운영하시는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방법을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 저희는 이제 우리나라가 계절이 사계절이기 때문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운영은 하는데요. 보통 이제 겨울을 제외하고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어, 겨울 시즌에는 이제 매니아 분들이 이제 오셔서 약간 숙박이라든지 샤워를 위주로 이제 운영을 하고요. 나머지 기간에는 이제 강습이라든지 서핑보드 렌탈 이렇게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한 질문일 수 있겠지만 그 여름이 성수기네요.
네. 네, 아직 이제 우리나라 이제 분들은 서핑이 여름 레저에 그 적합한 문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좀 지배적이라 여름에 제일 많이 오세요.
네. 어,
파도만 있다면 서핑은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레저예요. 네.
비가 오거나 혹은 뭐 태풍이 와서 정말 파도가 높다 그러면 서퍼들한테는 좋은 건가요?
네네. 어, 꼭 좋다고는 할 수 없고요. 사실 비랑은 큰 관계는 없어요. 이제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서핑을 못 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너무 큰 파도가 있을 경우에는 타기가 사실 좀 힘들어요.
아,
적당한 파도라든지 또 그리고 실력에 맞게 초보자들은 또 작은 파도이어야 되고요.
음.
태풍이 이제 와가지고 엄청 큰 파도는 영화나 만화에서 약간 이제 네, 그렇게 표현한 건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정말 큰 파도를 타는 분들이 따로 계세요. 저 목숨 내놓고 타시는 거죠.
아, 아, 그렇군요.
네, 그 분들이 분야가 따로 있어요.
아, 그러면 서핑에도 분야가 따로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네. 빅 웨이브를 타는 분들이 계시고 또 일반 또 서퍼분들도 계시고.
어, 음. 아, 이제 직장을 다니신다고 하셨었는데, 그전에는 그러면 어떤 직장을 다니신?
네네. 저는 어울리지 않게 무역 쪽 일을 했어요.
어, 무역 쪽이요?
한 십 년 했, 했었어요. 네.
어, 십 년 정도. 그러면 십 년 정도 운영을 하시, 그 회사 생활을 하시다가 이렇게 서핑 샵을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어요?
어, 어, 원래 스포츠 레저 이런 거를 엄청 좋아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국내 미식축구도 한 십몇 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레, 다치면 안 되니까 레저를 안 했었는데, 이제 은퇴를 하고 나니까 이제 레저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어, 네,
처음에 스노보드에 빠졌다가 나중에 이제 서핑에 빠지게 됐는데, 그 사이 뭐 다른 것들도 많이 했었어요. 웨이크 서핑도 하고 조금씩.
네네.
근데 서핑을 처음 했을 때 서핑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그래서 취미로 한 이, 삼 년 하다가 일도 그만둘 때도 된 것 같고, 내가 좋아하는 거 뭔가 해보자 해가지고 서핑샵을 하게 됐습니다.
미식축구 선수 생활을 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프로는 없고요.
네.
이제 아마추어인데 아마추어 선수 생활 오래 했죠. 대학 때부터 해가지고 사회인 팀부터 해가지고 한 십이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면 그 생활, 그 선수 생활을 하실 때 그 은퇴를 하게 된 계기가 혹시 좀 있으신가요?
네. 이제 전문 이제 아마추어다 보니까 몸을 이제 계속 가꿀 수가 없어서 자꾸 이제 부상이 오니까 회사 생활에도 지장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은퇴를 하게 됐죠.
음. 음.
쉽게 말하면 나이 때문이죠. <laughs>
그 아무래도 위험, 아무리 장비를 끼고 해도 이렇게 위험 부담이 좀 큰 게 있죠.
그렇죠.
아무래도.
다치기도 많이 다쳤고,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좀 더 부상이 심해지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만두게 됐어요.
그 아까 이제 말씀하신 그 미식축구가 우리나라에서는 뭐 저도 지금 오늘 처음 들었거든요.
네.
사실은 그 많은 사람한테 알려져 있지 않잖아요.
네네네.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나라도 미식축구가 반짝 인기가 엄청 끌 때가 있었어요.
네.
하인즈 워드라고 아시나요?
어, 네네네네네네.
한국계 흑인 선수.
네.
이제 피츠버그가 우승을 했을 때 그게 이제 주목이 돼가지고 광고도 많이 나오고, 그때는, 지금은 서핑이, 서핑이 광고에 엄청 나오죠.
네네네네. 음, 네네.
그때 당시에는 한 일 년 정도 그 미식축구가 광고에 엄청 나왔었어요. 네.
어,
지금 인기가 조금 없는 편이긴 해요. 비주류이기 때문에. 근데 전국의 뭐 각 지역에 괜찮은 사 년제 대학을, 예를 들어서 서울대, 연고대, 뭐 중앙대 마찬가지고 부산이라든지 내노란 대학들은 다 미식축구 팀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어, 그렇구나.
그냥 비주류일 뿐이고요. 예. 저는 예를 들어서 물어봐요. 미식축구가 더 좋으냐, 서핑이 더 좋으냐.
어,
저는 이제 스포츠 중에서는 미식축구가 제일 재밌고, 물론 이제 서핑도 스포츠긴 한데 이제 레저 중에서는 서핑이 제일 재밌다. 사실 서핑도 비주류였어요.
그렇죠. 맞아요. 아무래도.
갑자기 주류가 돼가지고 지금 인기를 오래 끌고 있는데 아직도 지금 붐이 끝나지 않았고, 마찬가지 서핑도 비주류였어요.
네.
네, 이제 인기가 좋아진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미식축구도 더 잘 돼서 굉장히 좀 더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핑을 처음 접하셨을 때, 그때가 언제쯤이시죠?
네. 그때가 팔 년 정도 됐을 거예요. 팔 년 전에.
팔 년 전.
네. 한 팔 년 전에 이제 아는 동생이 스노우보드 보드 타는 동생이 적극 이제 추천을 해가지고 이제 할까 말까 하다가, 왜냐면 저한테 추천했을 때가 겨울이었어요.
<laughs>
겨울에 무슨 서핑이냐. 근데 이제 한번 봄에 예, 배우러 갔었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아,
너무너무 재밌어서 서핑을 시작하고 배운 이후로는 다른 레저를 전부 그만뒀죠.
음, 아, 그 정도.
오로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서핑만 하러 다녔고 계속 재밌게 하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야, 그러면은 그, 완전 그, 이 분야에 빠지셔서 결국은 샵까지 차리게 된 그런 케이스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지금 서핑 스쿨을 하고 계신 분들은 물론 훨씬 또 연차도 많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 이제 취미로 하다가 굉장히 또 좋아하게 돼서 열심히 배우고 해서 다 이제 서핑 스쿨 운영하시는 분들 지금 많고 점점 또 늘어나는 추세고요. 네, 돼 있습니다.
여기가 고성이잖아요.
네네.
이 고성에 그러면은 셔, 서핑샵이 총 몇 개 정도 있나요?
지금 제가 처음에 육 년 전에 오픈했을 때는 저 혼자였어요. 이제 고성 양양은 많았고요.
아, 네.
제 같은 경우에는 양양이 워낙 또 붐비다 보니까 이제 고성에다가 샵을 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하나였는데 지금 육 년 지났는데 지금은 한 열세 개? 네, 많아요.
오,
그리고 앞으로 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이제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수요도 늘어나고 있고 삼면이 바다다 보니까 바다도 많고 환경적인 것도 나쁘지 않고. 네.
이 직접 서핑 그 강습도 하고 계시나요?
네.
강습을 할 때 저같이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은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그냥 수영을 꼭 해야 잘해야 하는 건가요? 라는 거를 혹시 질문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많이 하세요. 일단 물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수영 잘하면 도움 됩니다. 도움 되지만 수영을 못한다고 해가지고 이 서핑을 배울 수 없는 건 아니고요. 이 서핑 교육 자체가 파도가 이제 작거나 그리고 수심이 낮은 안전할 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수영 못하셔도 배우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영 못하시는 분들이 교육받고 난 다음에 서핑하다가 수영하게 된 경우 또는 수영을 배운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 약간 좀 그런 안전에 대해서 좀 걱정하는 글도 좀 많이 봤어요. 제가 인터넷에서.
네.
그래서 뭐, 뭐 안전한가요? 뭐 이게 뭐 서, 뭐 거기 보드에 맞으면 아픈가요? <laughs> 막 이런 것도 질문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교육 때도 항상 먼저 얘기하는 거지만 이 서핑 자체가 매우 안전한 레저는 아니에요.
음, 음,
익스트림 스포츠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 지금 굉장히 많이 했던 게 스키, 스노우보드 전부 다 익스트림 스포츠인데 안전하지가 않아요.
음,
넘어지면 다치고, 대신에 나름대로의 이제 룰을 지키고 또 그런 위험을 약간 감소, 감소하면서 짜릿한 걸 즐기는 스포츠 레저지 않습니까? 서핑도 마찬가지예요. 거기 나름의 룰이 굉장히 많고요. 안전 수칙도 많고요. 그거를 지키면, 이제 지키면 지킬수록 위험이 줄어들고요.
음.
만약에 그거를 지키지 않을수록 위험은 늘어나고. 안전하다고 백 퍼센트 말씀드리기는 네.
아이들도 혹시 타는 게 가능한 건지.
네, 가능합니다. 교육도 저희 뭐 유아교육도 다 하고 있는데, 대신에 다른 곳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초등학생까지는 보호자 한 분이 같이 배우는 이유는 교육이 끝난 다음에 어, 애들 혼자서 바로 할 수 있는 게, 성인도 혼자서 바로 할 수 있는 게 힘든데 하물며 이제 어린애들은 더 힘들고 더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보호자분이 같이 배워서 보호자분이 조금 케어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음.
이제 애들이 조금 열심히 해보겠다 할 때는 애들한테 또 맞는 보드를 마련해 주면 애들도 충분히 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